자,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1등 주식 파트너 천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소식은 단순히 삼성전자가 좋다, 자, 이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반도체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다고 혹은 너무 올랐다고 걱정하시는 주주님들, 단언컨대 지금 우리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공급 부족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제가 입수한 따끈따끈한 최신 데이터를 보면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자, 공장이 풀 가동되고 있는데도 고객사가 달라는 물량의 절반밖에 못 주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돈을 싸들고 와도 반도체를 못 사는 세상, 슈퍼사이클이 아니라 하이퍼사이클의 시대가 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삼성전자를 지금 당장 그리고 27년까지 꽉 쥐고 있어야 하는지 그 소름 돋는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삼성전자 역대급 디램 품귀 현상 부르는 게 값이다. 자, 공장 풀가동에도 수요 충족률은 50%, 60% 육박한다. 자, 가격 폭등 슈퍼사이클, 하이퍼사이클이죠. 자, 먼저 팩트체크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올해 디램을 얼마나 찍어내는지 아십니까? 최신 자료에 따르면 올해 삼성전자의 디램 웨이퍼 생산량은 약 793만 장, 거의 8만 장이 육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이 759만 장이었으니까 약 5% 정도 늘어난 수치인데요. 평택 공장을 중심으로 분기 평균 200만 장을 처음으로 넘기게 되는 거죠. 자, 현재 생산량이 5%나 늘어났다면 공급 과잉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자, 여기서 경쟁사도 볼까요? 자, SK하이닉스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청주 M15X 공장 물량까지 합쳐서 생산량을 약 8%까지 늘려 648만 장까지 끌어올릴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핵심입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이렇게 공장을 미친 듯이 돌려서 물량을 쏟아내는데 시장은 반응이 어떨까요? KB증권의 충격적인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고객사들이 디램을 100개를 달라고 하면 지금 몇 개 줄 수 있는지 아십니까? 고작 60개입니다. 심지어 서버용 디램은 더욱더 심각한데요. 수요 충족률이 50% 미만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애플과 델, HP 같은 글로벌 IT 기업들이 삼성전자 문 앞에 줄을 서서 제발 램 좀 주세요라고 사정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미안하다, 지금 물건이 없으니까 반만 가져가라. 자, 이렇게 돌려보내는 거랑 같다는 겁니다. 생산량을 5%에서 8% 늘려봤자 지금 폭발하는 수요 앞에서는 얼어있는 발에 오줌을 누는 수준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주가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 첫 번째 근거입니다. 압도적인 초과 수요라는 거죠. 자, 이어서 두 번째 핵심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공장을 더 지으면 해결되는 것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 증권가 전문가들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이 공급 부족 사태는 2027년까지 절대 해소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평택 P4 신규 공장을 짓고 있지만 이거 아무리 서둘러도 빨라야 27년 이후에나 본격적으로 가동이 된다는 겁니다. SK 하이닉스의 용인 클러스터, 거기도 본격화되려면 아직 멀었다는 겁니다. 자, 거기에다가 기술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10나노 6세대 D램으로 공정을 전환하고 있는데 이렇게 미세한 공정으로 넘어가면 필연적으로 생산 능력 손실이 발생합니다. 반도체가 너무 작아지고 복잡해지기 때문에 같은 장비로 찍어내도 불량품 없이 나오는 개수가 줄어든다는 거죠. 즉 앞으로 최소 2년 동안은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상황이 구조적으로 고착화되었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뭐냐? 일시적인 호재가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그 구조적 변화의 한가운데에서 슈퍼갑의 위치를 즐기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세 번째 핵심은 공급은 막혀있고 수요는 터지는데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제학 원론 1페이지에 나오죠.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 조사업체 트렌드포스의 예측을 보시면 올해 1분기 D램 계약 가격이 전분기 대비 얼마나 오를 것 같습니까? 10%, 20%, 자, 놀라지 마십시오. 55%에서 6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서버용 D램은 60% 이상 폭등합니다. 낸드 플래시도 33%에서 38%까지 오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삼성전자는 가만히 앉아서 제품 가격을 1.6배 이상 더 받는다는 겁니다. 영업이익률이 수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현재 상황이 얼마나 심각하냐면 PC나 스마트폰 만드는 기업들은 메모리 보릿고개를 겪고 있습니다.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돈이 되는 HBM이나 AI 서버용 D램을 만드는데 생산 라인을 전부 다 돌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PC용이랑 모바일용 D램은 찬밥 신세입니다. 자, 물건이 없어서 PC 제조사들은 필요한 메모리의 절반밖에 못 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노트북이 안 팔린다, 경기가 안 좋다 해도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공급 자체가 씨가 말랐기 때문에 PC용 D램 가격도 올 상반기 내내 미친 듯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현재 PC 구입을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당장이라도 사셔야 됩니다. 자, 결국에는 AI 서버라는 블랙홀이 모든 반도체를 빨아들이면서 나머지 시장까지 가격을 끌어올리는 낙수 효과가 아니라 풍선 효과가 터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공장을 풀가동하면서 생산량을 늘리고는 있지만 수요의 절반밖에 못 채우고 있다.
자, 그리고 공급 부족은 공장 증설 스케줄상 2027년까지 해결될 기미가 없다. 자, 그 결과 1분기 디램 가격은 60% 폭등하면서 삼성전자의 실적을 견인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주주님들, 자, 이게 기회가 아니라면 도대체 뭐가 기회일까요? 물량이 없어서 못 파는 기업, 가격표를 매일 고쳐 써도 사겠다는 사람들이 줄을 선 기업, 그게 바로 지금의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놓치신 분들, 자, 8만원 밑에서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삼성전자 놓치신 주주님들 반드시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차트 다들 보셨을 겁니다. 한동안 눌려있던 흐름, 바닥을 다지면서 U자 패턴을 만들고 넥라인을 돌파해 주면서 역대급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두가 아닌 것 같다고 말한 그 자리, 넥라인 돌파 시점인데요. 자, 바로 그 순간부터 주가는 폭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우리는 부의 바구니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이 넥라인을 돌파하면서부터 75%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왜 부의 바구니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가는 긴 하락을 멈추고 바닥을 다지면서 거대한 U자형 패턴을 그립니다. 자, 이 구간에서 주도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쓸어 담으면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말 그대로 불을 담는 바구니가 만들어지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이 넥라인을 돌파하면서 삼성전자는 무려 75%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이 부의 바구니 패턴을 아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만 이런 패턴이 나왔느냐? 아닙니다. 삼성전자와 차트 구조가 동일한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히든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와 똑같이 U자 패턴을 만들고 지금 넥라인에서 정확하게 저항을 맞으면서 조정이 나온 자리입니다. 이미 많이 오른 자리가 아니라 지금이 바로 결정 구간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타임이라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 또한 넥라인에서 한번 저항을 맞고 이 구간에서 결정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정해졌습니다. 자, 따라서 히든 종목 또한 이 구간에서 지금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정해졌다라는 겁니다. 현재 이동평균선을 주목해 보시면 지금 정배열이 완성이 되는 단계에서 주가는 눌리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주가가 폭발하면서 정배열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자, 현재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 이 구간에서도 자, 저항을 맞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 완성이 돼가는 과정에서 주가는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이 당시에도 삼성전자 너무 많이 올랐다, 이제 다시 하락할 거다, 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놓친 사람만 전부 후회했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히든 종목 2026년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주주님들도 아시겠지만 제 영상은 하루에 2,000명에서 3,000명이 동시에 시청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한다면 갈 수 있는 종목도 못 올라갑니다. 자, 이 패턴을 이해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이야기를 꺼내는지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 삼성전자가 어떻게 갔는지 차트는 이미 전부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자, 부의 바구니에 부 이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삼성전자 놓치신 분들은 반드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딱 한 글자 부라고만 문자를 남겨주셔서 자, 2026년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가 따뜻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2025년도에는 로봇 테마가 상승을 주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정부에서 2024년 1월에 자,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로봇 산업에 대한 정책을 발표하면서 자, 로봇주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자, 2025년에 상승을 주도하면서 자, 3배에서 5배, 자, 정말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10배에서 20배까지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로보티즈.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잘 아시는 로보티즈는 저점 대비 무려 2000%가 상승했습니다. 자, 무려 20배가 상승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아시다시피 로보티즈는 LG전자와 협업하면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어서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저점 대비 2600%, 자, 무려 26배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삼성전자와 협력을 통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 테마가 2025년에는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전체 로봇주들이 이렇게 상승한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옥석을 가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로보티즈와 원익홀딩스는 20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지만 다른 로봇주들은 3배에서 4배 정도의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옥석을 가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2026년에는 AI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반도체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로봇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먼저 뉴스 속보를 보시면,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우주 패권을 다시 한번 재시동한다. 자, 그동안 로봇 산업에 침체돼 있었던 우주 산업에 다시 한번 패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2026년에 주목해야 되는 테마는 바로 우주항공입니다. 이 우주산업에 우리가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테마입니다. 자, 속보를 보겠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자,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우주산업을 협력해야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 주주님들께서 감이 오실 겁니다. 자, 방금 전에 2024년 1월 16일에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청사진이 나오면서 자, 로봇주들이 20배까지 상승하는 그야말로 로봇 전성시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현재 미국에서는 우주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우주 정책과 스페이스X 2026년 상장 IPO 계획 소식에 힘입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2024년에는 정부의 3조 원 투자가 로봇주들의 대세 시작이었다면 2026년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이 말하는 우주산업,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주산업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이전에 고점 매물대를 돌파했고, 자, 이동평균선 또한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OBV를 보시면 OBV는 자, 세력들의 매집도를 나타내는 것인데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이 점점 쌓여가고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역대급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자, 개인들은 대거 물량이 손절이 나오고 있지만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전부 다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반드시 우리 주주님들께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제 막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자, 주도 세력들의 매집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2026년 1월 역사는 소름 돋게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들려온 이 뉴스들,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두 정상이 만나서 그들이 입을 모아서 협력해야 된다고 말한 분야가 어디입니까? 바로 우주산업입니다. 자, 2024년 정부의 3조 원 투자가 로봇 대세의 시작이었다면 2026년 두 정상의 만남은 우주항공 대폭발의 명백한 시그널입니다. 현재 글로벌 메이저들의 자금이 흐르는 곳, 그곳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우주산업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업은 이미 스페이스X와 협업 중에 있고 반도체, 로봇, AI까지 핵심 산업 분야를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2025년 로봇주들은 우리가 그 시그널을 놓쳤다면 자, 2026년 자, 우주항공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잡아가실 수 있도록 이 종목을 우리 주주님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75-3662 번호로 우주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 순차적으로 제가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답장을 드리는 이유는 제 방송을 하루에 1000명에서 많게는 3000명이 보시는데 제가 이걸 방송에서 공개해버리면 가치가 없어집니다. 자, 저도 귀찮고 우리 주주님들도 귀찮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딱 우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2026년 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 우주산업 테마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문자 보내주셔서 먼저 기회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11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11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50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1대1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